교육학과 채형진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들 점심 맛있게 먹었나요? 네, 우리 밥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다들 힘내서 이번 수업 열심히 들어보도록 해요. 그럼 혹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내용 기억하는 친구 있을까요? 네, 지영이가 한번 말해볼까요? 네, 맞아요. 지영이 말대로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인지주의에 대해 배웠었죠. 인지주의는 이 학습자의 행동보다 학습자의 행동을 지배하는 내적 과정을 중시하는 이론이었어요. 그럼 오늘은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먼저 영상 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인간의 뇌와 컴퓨터를 비교한 영상이니까 다들 집중해서 잘 보도록 해요. 네, 다들 영상 잘 봤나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정말 영상의 내용처럼 인간의 뇌와 컴퓨터는 비슷하다고 생각하나요? 네, 그런 친구들도 있고 아닌 친구들도 있네요. 오늘은 이렇게 상반된 두 가지 의견 중에서 인간의 학습이 컴퓨터와 유사하다고 주장하는 정보처리 이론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 교과서는 30쪽에서 33쪽이니까 다들 각 모둠에 두 장이 한 분야씩 번갈아가며 읽어주길 바래요. 나머지 친구들은 중요한 내용에 밑줄을 그어가며 집중해서 읽어주세요.
네, 여러분 교과서 다 잘 읽어봤나요? 교과서에서는 이 정보처리 이론을 총 몇 단계로 구분했죠? 네, 맞아요. 감각기억, 단기기억, 장기기억 총 3단계로 구분했어요. 그러면 이 감각기억에서 감각은 과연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맞아요. 이 감각은 시각, 청각 등 오감을 의미해요. 따라서 이 감각기억은 인간의 오감으로부터 들어온 자극들을 수용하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오감이 받아들이는 자극은 매우 많아서 이 감각기억의 저장 공간은 무제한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인간의 정보처리 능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감각기억의 저장 시간은 매우 짧아요. 따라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늘 등교를 할 때 많은 것들을 보고 많은 것들을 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중 얼마나 기억하나요? 거의 기억을 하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등교하면서 여러분이 친구들과 했던 말은 다들 기억하죠? 이게 바로 주의 집중이 일어나기 때문이에요. 이 선택적 주의 집중은 여러분들이 수많은 자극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에만 집중을 하는 그런 게 바로 이 선택적 주의 집중이에요. 그리고 이 주의 집중이 일어나는 동시에 지각도 같이 일어나게 돼요. 이 지각은 여러분들이 주의 집중으로부터 받아들인 자극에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지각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은 이 동그라미를 보고 어떤 게 떠오르나요? 네, 누구는 공을 떠올리고 누구는 바퀴를 떠올렸을 거예요. 이처럼 이 지각은 지극히 주관적이어서 같은 자극을 받더라도 다른 지각을 보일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요. 이렇게 감각기억에서 주의와 지각된 정보들은 단기기억으로 넘어가게 돼요. 이 단기기억은 이름 그대로 정말 짧은 시간 동안만 저장할 수 있으며 저장 공간도 5개에서 9개로 한정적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제한사항을 극복하기 위해 시연과 청킹이라는 노력을 하게 돼요. 이 시연은 리허설이라고도 하는데 혹시 시연이 뭔지 맞춰볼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민지가 한번 말해볼까요?
네, 맞아요. 민지 말대로 이 시연은 일종의 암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어 단어를 외울 때 그 단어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외우면 나중에도 그 단어 기억이 나죠? 이처럼 이 시연은 정보의 저장 시간을 늘리는 그런 행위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 chunking은 정보의 저장 공간을 늘리는 행위가 되겠죠. 그렇다면 chunking이 뭐냐? chunking은 바로 묶음화예요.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우리가 5개의 공간 중 철자, 영어 철자 C, O, M, E를 배웠을 때 이 네 개의 철자를 come이라는 하나의 단위로 묶는 것, 이게 바로 chunking이에요. 즉, chunking은 서로 관련 있는 것들을 하나로 묶는 것, 이게 바로 chunking이에요. 우리가 chunking을 하기 전에는 총 4개의 공간을 차지했지만 이 chunking을 통해 come을 하나로 묶음으로써 우리는 5개의 공간 중 4개의 여유 분량을 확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 단기 기억에서 시연과 chunking을 반복함으로써 정보를 부호화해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해요. 여기서 부호화는 뭐냐? 정보를 우리가 더 잘 기억하기 쉬운 형태로 변환하는 것. 이게 바로 부호화예요. 장기 기억에는, 네, 그리고 장기 기억은 이 부호화된 정보들만이 저장되며 이름 그대로 오랜 시간 동안 거의 영구적으로 그리고 무제한으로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이 장기 기억에 저장된 정보들은 이렇게 네트워크 형식으로 저장이 돼요. 그리고 우리는 이 장기 기억에 있는 정보들을 필요할 때 이렇게 꺼내줄 수가 있어요. 이를 인출이라고 해요. 아까 선생님이 이 부호화는 정보 처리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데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할 테니까 다들 잘 들어주길 바래요. 선생님이 인출이 뭐라 그랬어요? 인출은 바로 정보를 꺼내 쓰는 것이었죠. 근데 인출을 위해서는 부호화가 반드시 필요해요. 왜냐? 이 부호화를 통해서 인출 단서가 만들어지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스피드 퀴즈를 할 때 단서를 주는 사람이 효과적인 단서를 주면 우리는 쉽고 빠르게 정답을 맞출 수가 있어요. 하지만 단서가 미미하거나 없다면 답을 맞출 수 없겠죠. 그것과 같은 원리예요. 따라서 이 인출에 있어서 핵심적인 요소인 인출 단서를 만드는 부호화는 정보 처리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머릿속에 정보가 아무리 많아도 그걸 꺼낼 수 없다면 의미가 없겠죠.
그럼 이상으로 정보처리 이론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모둠 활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전에 혹시 궁금한 게 있거나 이해가 안 가는 친구 있나요? 네, 없군요. 그럼 모둠 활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모둠 활동은 학습지 2번을 참고해서 정보처리 이론의 한계와 유의점을 토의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선생님이 돌아다닐 테니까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손을 들고 말해주세요. 이점은 주의 집중, 정보처리 이론의 유의점을 뽑았구나. 주의 집중이 잘 되지 않으면 감각기억에서 정보가 넘어가지 않으니까 주의가 좋겠네. 그리고 이점은 학생이 선택이 없는 학생이고 학습이 어렵다는 정보처리 이론의 한계점을 뽑았구나. 하지만 이 점에 대해서는 선생님이 공시 수업 전에 간단한 원시 수업 학습을 깨워주면 잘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다들 토의를 잘 마친 것 같네요. 그럼 혹시 먼저 발표할 모둠 있을까요? 네, 우리 1모둠 먼저 발표해 주세요. 네, 1모둠은 이 정보처리 이론의 유의점으로 주의 집중을 꼽았네요. 정말 좋은 접근이었어요. 이 주의 집중은 감각기억, 이 주의 집중이 되지 않으면 감각기억에서 정보가 넘어오지 않기 때문에 학습이 일어나지 않겠죠? 정말 좋은 접근이었어요. 다음으로 발표할 모둠 있을까요? 네, 우리 이모둠이 한번 발표해 주세요. 네, 우리 이모둠은 정보처리 이론의 한계로 인간 학습을 컴퓨터에 비유했다를 뽑았네요. 이 말은 정보처리 이론의 가장 큰 특징이자 동시에 한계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기계가 아니라 사회적 동물이기에 인간의 학습에는 학습자의 감정과 당시 학습이 일어나는 사회적 맥락을 모두 고려해야 돼요. 하지만 정보처리 이론은 인간의 학습을 이 컴퓨터의 처리 과정에 비유함으로써 이런 인간의 감정, 인적 요소와 사회적 맥락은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말은 정보처리 이론의 가장 큰 한계라고 할 수 있어요. 정말 좋은 접근이었어요. 그럼 이상으로 모둠 활동을 마치고 오늘 수업 내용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오늘 정보처리 이론에 대해 배웠어요. 이 정보처리 이론은 인간의 학습을 컴퓨터에 비유한 그런 이론이었죠. 정보처리 이론은 감각기억, 단기기억, 장기기억으로 구성되며 감각기억에서는 주의와 오감을 통해 받아들인 정보를 주의와 지각을 통해 단기기억으로 보내요. 단기기억에서는 받아들인 정보를 반복적인 시험과 청킹을 통해서 부호화를 만들어내고, 장기기억으로 정보를 전이시켜요. 그리고 이 장기기억에 저장된 정보들은 서로 이렇게 네트워크 형식으로 저장되며 우리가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인출을 해서 꺼내쓸 수가 있어요. 이상으로 오늘 수업 내용 정리를 마치고 형상평가로 넘어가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형상평가는 학습지 3번에 있는 문제를 푸는 거예요. 선생님이 시간은 3분 줄게요. 네, 다들 잘 풀었나요? 네. 오늘 선생님이 답지를 에듀클래스에 올려놓을 테니까 오늘 수업 끝나고 다들 한번 정답을 맞춰보도록 해요. 그리고 오늘의 과제는 오늘 푼 문제 중 틀린 문제를 오답 정리해서 제출하는 것이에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칠게요. 다들 수고했어요.